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아, 오늘 어, 십일월 일일 세계 시인의 날입니다. 아, 시의 날이죠. 세계 시의 날. 아, 아무튼 한국 시인협회와 어, 우리 그죠 한국 현대시인협회가 같이 공동으로 이 년에 한 번씩 행사를 진행하는 시의 날입니다. 세계 시의 날은 있는데 한국 시의 날은 없죠. 그래서 제가 십일월 십일일을 한국 시의 날로 정하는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한국 다선문인협회가 발표합니다. 십일월 십일일은 한국 시의 날이다. 이렇게 제정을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이틀간 현장에서 있다가 어제도 사무실 출근을 했었는데 목소리가 과로로 인해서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방송을 못했고 오늘도 목소리 상태가 좋지는 않습니다. 일단 그래도 최선을 다하고 그러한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야 되는 책임과 의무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사백, 어, 사백육십, 사백육십삼 회, 아니요, 사백사십, 아, 사백오십육, 사백육십사 회, 그렇죠. 사백육십사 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아, 다행입니다. 이 정도 목소리가 나오는 것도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고 듣기 불편하시더라도 어, 조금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일 더 좋은 목소리로, 원래 목소리가 안 좋았던 사람인지라 예, 조금 더 분발하도록 치료에 힘쓰겠습니다. 음, 저는 어, 오늘 날씨가 좀 흐릿하죠. 어, 그래도 아침 온도가 십육 도, 십칠 도였습니다. 그러면 이곳 어, 최저 기온이 지금 이십 도까지 또 올라갈 것 같고, 일단 가을이라고 하기에는 음, 여름날과 같은 그런 날씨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가을이라고 하니까 우리가 가을에 맞는 또 그러한 삶을 열심히 또 살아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아, 저는 지난밤에 미, 어, 만추에, 만추, 만추에는 만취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예, 술에 취하는 것이 만취인데 저는 에, 가을 향기에 취해서 만취가 되었습니다. 아, 읽어드리겠습니다. 자작시 낭독합니다. 만취에는 만취, 다선 김승호. 아프다는 것은 서글픔이다. 비 내리듯 떨어지는 은행 단풍이 소리내어 운다. 같은 차가 아닌, 길은 차가 아닌 두 다리로 걸었으면 그만큼의 여유가 빛을 발하간다.
떨어지는 낙엽의 힘겨울 우리 아버지들을 생각하니 힘겹다. 도로변 한쪽 구탱이 떨어진 낙엽처럼 나도 걸터 앉아보니 삶이 노란색 단풍처럼 물드더이다. 단풍처럼 물드더이다. 화투불 켜진 옛 우리들의 집은 군밤과 고구마가 타닥이며 장단을 맞추어 출타면 고운 가락이 이방저방 울림으로 따라 퍼지고 식어버린 애정도 그림자 따라 익어가는 밤. 잘 지내라고 잘 모르는 이에게 살며시 미소 띠면서도 나 자신에게는 미소 짓지 못한 미안함으로 취하는 시월의 마지막 날을 보내고 맞이하는 아침, 십일월의 가을이 미소 짓는다. 아, 십이월의 가을이 미소 짓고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글쎄요, 시월을 어떻게 보내셨나요? 아, 저는 좀 아프면서 보냈습니다. 시월의 마지막 밤 아프면서, 예, 땀을 많이 흘렸습니다. 어쨌든 어, 그 덕에 십일월의 아침은 가을이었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의 삶이 더 풍요로워질 수 있고 위로받을 수 있고 위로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나눔과 베품의 삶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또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힘이 됩니다. 그 오늘 또 일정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일정들 탓으로 어, 돌리고 <laughs> 제가 더 많이 움직여야 됩니다. 오늘 인천은 광역시청부터 시작해서 어, 해야 할 일, 처리해야 할 것들이 있기 때문에 하여튼 여러분 건강 유의하십시오. 각별히 감, 감기, 독감 유의, 어, 지금 굉장히 예, 많이 퍼지고 있습니다. 하여튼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행복한 삶이 보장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파이팅 하시고 한 달 내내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